오늘은 허팝이 신생아 살리기 모자뜨기 캠페인이라고 해서 털모자 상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안에는 털모자 만드는 재료가 들어있어요. 허팝이 저번에 네, 이거 이벤트 했었는데요. 혹시 기억하세요? 이거 백 상자를 사서 여러분들에게 나눠줬었어요. 벌써 다 만들어서 우체통에 넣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허팝은 아직 <laughs> 만들지도 않았어요. 이제 만들 거예요. 네, 이렇게 열면 어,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이게 끝이에요. 네, 여기 털실이 두 가지 색깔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털모자 만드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뭐지? 오, 오, 이 안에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다 적혀있네. 음, 벌써 이게 모자뜨기 캠페인 시즌 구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 이렇게 하는 거래요. 자, 보니까 음, 뭐가 많네. 근데 허팝 이거 한 번도 안 해봐서 <laughs> 만들 줄 모르는데. 오, 털모자도 종류가 엄청 많나봐요. 이렇게 고양이처럼 만드는 게 있고요. 네, 그냥 이렇게 방울 두 개 달린 걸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줄이 달린 걸 만들 수도 있고, 뭐지 이거? 이거는 담요 같은 모양이네? 네, 이렇게도 만들 수 있대요. 네. 아기 털모자를 다 만들고 나면 찬물에 손세탁을 한번 해줘야 된대요. 그렇게 하고 나서, 어, 햇빛에 바짝 말리고 나서 그 다음에, 어, 비닐이나 봉투에 넣어서 네, 우체통에 넣으면 된다고 해요. 아니 근데 허팝이 털모자 만들어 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이게, 어, 여기 설명서가 있긴 한데 솔직히 이거 보고 어떻게 만들어요, 맞죠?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서 검색을 하면은 이거 만드는 방법이 다 동영상으로 있대요. 이 사이트를 들어가도 있고요. 그래서 허팝이 네, 오늘 밤에 여기 들어가서 네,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서 설날 끝나는 날쯤에 네, 이거 완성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바늘이 하나 들어있어요. 바늘. 오, 그렇게 뾰족하진 않은 바늘이에요. 여러분, 허팝이 노란색 좋아하는 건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질문 들어갑니다. 과연 허팝은 노란색 반팔 티셔츠가 몇 장이나 있을까요? 빠밤, 빠밤. 힌트는 열 장 이상 오십 장 미만입니다. 네, 그렇다고 너무 막 높게 부르거나 너무 낮게 부르면 안 돼요. 약간 중간쯤 되거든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럼 지금부터 정답 나갑니다. 직접 허팝이 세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laughs> 와, 많다. 서른둘. 오, 이제 거의 끝나가요. 서른셋. 와, 이거는 진짜 색깔이 약간 다르죠? 이게 허팝이 초창기 때 입었던 티셔츠예요. 아직 남아있네. 와, 이거는 진짜 네, 여러 가지 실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색깔이 빠지고 더러워졌습니다. 지금까지 몇 장 했지? 몇 장 했더라? 서른세 장까지 했는데요. 자, 빠밤 빰 빠밤 서른넷. 가, 과연 빠밤 빰 빠밤 드든 없다. <laughs> 허팝이 가진 노란색 반팔 티셔츠 개수는 바로 서른넷입니다. 허팝이 초창기 때 입었던 노란색 반팔 티셔츠가 네, 엄청 많이 있었는데 네, 다 버렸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네, 색깔이 다 빠지고 더러워지고 찢어지고 실밥이 다 터지고 이래가지고 네, 다 버리고 이렇게 이거 하나 남았어요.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새로 산 거예요. 네, 허팝이 그동안 네, 엄청 많은 실험을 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반팔 티셔츠가 네, 오래 버텨주질 못해요. 그래서 몇 번 입다 보면은 네, 다 터져버려요. 그래도 아직 허팝에게 서른네 장의 노란색 티셔츠가 있습니다. <laughs> 모두들 안녕. 맞춘 사람 있나?